언니, 다이소 shading stick이랑 태그 블러셔 리뷰해주세요.
언니 바로 다이소 뛰어간다. shading stick은 우선 2호를 집어왔는데 에뛰드 shading stick보다 붉은기가 덜하고 채도가 있는 느낌? 턱 shading용으로 써봤는데 오, blending이 안 돼. 어찌어찌 밀어서 발라봤는데 애매하다. 다음은 태그 블러셔. 요게 신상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내 취향이 아닌 것 같아서 2호도 같이 삼. 2호는 Fair Mauve라는데 mauve는 전혀 아닌 light pink 컬러? 브러쉬로 발랐을 땐 좋은데 손으로 바르면 약간 뭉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음. 하이라이터는 티가 전혀 안 나요. 3호는 딱 봐도 라벤더 컬러죠. 약간 21호 cool tone 정도한테 딱 어울릴 듯. 하이라이터는 너무 과해서 차라리 섀도우로 쓰는 게 낫겠다. shading stick이랑 블러셔 궁금하다고 했는데 동생아, 이거 사라. 벨벳 블러밤이랑 Dewy Melting Balm. 벨벳 블러밤은 예전에 리뷰했던 트윙클팝을 스틱으로 만든 느낌. 촉촉 미끌한 느낌이 있지만 입술이 편안한 blur함? 건성들은 만족할 듯. 그리고 레전드 Dewy Melting Balm. Plumping 기능에 투명하게 샤샤샥 올라가면서 베이스 lip까지 먹는데 5,000원? 퍼컬에 맞으면 무조건이지.